안녕하세요. 부동산 절세시대의 김리석 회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취득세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취득세가 많이 바뀌었는데 취득세율이 얼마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생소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조금 정리를 한번 하고 짚고 넘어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목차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택수에 따른 취득세, 그리고 주택취득세 케이스 정리를 해서 이번 시간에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취득세 자체에 대한 내용이 좀 많다 보니까 주택취득세 케이스 정리는 다음 회차로 정리를 하도록 하고, 이번 내용에서는 주택수에 따른 취득세를 한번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자, 취득세 개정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날 개정이 됐는데요. 자, 법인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관계없이 취득세율이 십이 퍼센트로 바뀌었죠. 그래서 법인으로 주택을 사는 것은 취득세율이 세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진 면이 없지 않아 있고요. 개인도 주택수에 따라서 취득세율이 바뀌었는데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로는 개인 같은 경우에 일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받는 내용인데요. 내가 생애 최초로 주택을 하나 취득합니다. 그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이냐 비조정 대상 지역이냐 관계없이 무조건 첫 번째 주택을 살 때는 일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을 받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의 주택이 있는데 하나의 주택을 더 산다고 했을 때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사는 경우라고 한다면 또한 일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받고요. 자, 마지막으로 일시적 이주택에 해당하는 주택이라고 해서 내가 하나의 주택을 들고 있는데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하나의 주택을 하나 산다고 했지만 이게 만약에 일시적 이주택이라고 한다면 그때는 예외적으로 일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시적 이주택 취득세가 뭐냐라는 건데요. 자, 일시적 이주택이라는 것은 양도세 할 때도 많이 친숙하셨겠지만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가 거주지를 이전하기 위하여 신규주택을 취득하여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되는 경우에 신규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떻게 중과세를 적용받지 않냐라는 건데, 일단은 내가 신규주택을 취득했을 때는 우선적으로 일 주택 세율인 일에서 삼 퍼센트의 세율로 신고하고 취득세를 납부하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종전주택을 처분기간 이내에 처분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 주택에 대한 세율인 팔 퍼센트와의 차액이 추징이 됩니다. 물론 가산세는 포함되는 거겠고요. 처분기간이라고 한다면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에 처분해야 되는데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면 이때는 일 년 이내에 처분을 해야 됩니다. 주의할 점은 우리가 양도세에서는 취득 날짜에 따라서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면 삼 년, 이 년, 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취득하면 비과세 혜택이 있는데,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취득 날짜에 따라서 종전주택을 처분해야 되는 그 기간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일 년 이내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종전주택을 팔아야지만 일에서 삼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한다는 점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팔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는 겁니다. 내가 조정 대상 지역이든 비조정 대상 지역이든 주택을 하나 들고 있는데 하나의 주택을 더 취득한다고 했을 때 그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하면 팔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하고요. 내가 두 개의 주택을 들고 있는데 조정 대상 지역 이외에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 한 채를 취득한다고 했을 때 그 주택에 대해서는 팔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이 퍼센트 세율인데요. 내가 이 주택을 들고 있는데 세 번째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이다 라고 하면 십일 퍼센트의 세율이고, 내가 세 개의 주택을 들고 있는데 네 번째 주택부터는 조정 대상 지역이든 비조정 대상 지역이든 관계없이 모두 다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일 세대라고 나와 있는데 이 일 세대라는 개념은 나중에 제가 양도세랑 한번 같이 정리해 볼 시간이 있으니까 우선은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예외가 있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지정고시일 이전에 주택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한 경우 다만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 등이 증빙서류에 의하여 확인되는 경우에 한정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전에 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본다라는 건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주택 하나를 들고 있는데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떠한 쟁점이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날 내가 목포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기 위해 매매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이십일에 만약에 목포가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 고시가 됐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취득하기 이전에 계약을 체결한 그 당시에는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잖아요. 그랬을 때는 예외적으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나는 하나의 주택이 있지만 목포에 있는 주택은 비조정대상 지역으로 보기 때문에 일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취득 당시에는 조정대상 지역이겠지만 그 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비조정 대상 지역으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증여 관련된 취득세율인데요. 증여세 취득세율도 바뀌었는데, 자, 조정대상 지역 내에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상인 주택을 하나 증여를 했을 때는 그 증여로 인해서 증여받는 자의 취득세율은 십이 퍼센트고요. 그 이외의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자, 십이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예외적으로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소유한 주택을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에게 증여한 경우라고 한다면 조정대상 지역이더라도 삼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증자, 즉 취득한 사람이 주택을 얼마나 많이 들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증여하는 사람이 주택을 얼마나 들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일 세대 일 주택자라고 됐기 때문에 증여하는 사람이 한 주택을 들고 있었을 때 예외적으로 삼 점 오 퍼센트의 증여세 취득세율을 적용한다는 거죠. 자, 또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부동산의 일부만 증여를 하더라도 공시가격 삼억 원을 판단할 때에는 반드시 전체 부동산 가액의 공시지가가 삼억 원인지 여부를 따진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공시가격이 오억 원인 경기도 수원, 아, 경기도 수원은 조정대상 지역이죠. 경기도 수원의 아파트를 독립세대인 아들에게 오십 퍼센트 증여한다고 가정할 때 공시가격 삼억 원 이상인지 여부는 오억 원의 오십 퍼센트는 이 점 오억이 아니라 전체 공시가격인 오억 원으로 판단을 한다는 거죠. 부동산 일부만 증여하더라도 전체 부동산 가격으로 공시가격을 따진다는 점 자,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이 과연 몇 채인지에 대한 범위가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조합원 입주권, 주택 분양권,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고 있는데, 예외적으로 부칙이라는 게 있어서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에 조합원 입주권, 주택 분양권 및 오피스텔을 취득하는 분부터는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도록 하고, 그 이전에 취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주택수에 포함시키지 않도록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 시행 전 팔월 십이일에 매매계약, 괄호 열고 오피스텔 분양계약을 포함한다고 돼 있죠. 을 체결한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점 잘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취득세 첫 시간으로 취득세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을 설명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상담이라든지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이메일에 언제든지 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